안녕하세요. 닥치고현장TV 발품황제 남호이성주입니다. 오늘은 경남 거제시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겠습니다. 거제시는 2017년, 18년에 입주 물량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트를 보면 가격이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물량이 없으니까 상승을 하고 유동성 자금이 퍼붓다 보니까 전국이 그러하듯 19년, 20년, 21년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유동성이 줄어들다 보니까 입주 물량이 많지가 않은데 지금 거제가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2022년 9월부터 미분양이 쌓이고 있습니다. 쌓이다가 조금은 줄어들고 있는데 미분양이 쌓이는 시그널은 가격의 하락의 징조의 기준이다라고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24년도에는 인구 대비 조금 물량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입주 물량을 보겠습니다. 입주가 가장 많이 있는 지역, 상동동입니다. 1288세대. 2023년 1월부터 26년 12월까지 입주 분포를 보면요. 그리고 고현동에는 1113세대, 31%가 입주 세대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동에 15%, 547세대, 옥포동에 292세대, 장승포동에 8%인 299세대가 입주 예정 중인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23년 11월에 이편한 세상 거제 유로스카이 1113세대 지금 입주 예정입니다. 그리고 24년 1월에 세대수는 많지 않아 292세대 거제 반도 유보라. 그리고 24년 1월에 똑같이 1288세대 상동동의 더샵 거제 디클리브 이렇게 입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참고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기 전에 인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인구는 24만 명입니다. 세대수는 10만 세대고 조금씩 늘고 있고요. 인구가 좀 줄고 있습니다. 거제나 목포나 이렇게 보면 조선의 영향, 조선 경기에 따라서 인구가 늘고 집값이 상승하고 이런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뉴스나 언론을 보시면 조선 배 만드는 거 수주를 많이 했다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큰 영향, 선주들이 좀 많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젊은 30대, 40대 분들이 원래는 거제에 많이 근무를 했었는데 평택으로 많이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제에서 일할 수 있는 인부를 고용을 해야 되는데 평택이 많이 있다 보니까 외국인 근로자들이 지금 거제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 드신 한국 분들이 많고요. 가족 단위가 와야지만 집을 사는데 아무래도 개인 혼자 오다 보니까 원룸이나 소형 아파트 같은 게 거래가 지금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가구 주택 같은 거. 어디서 전출과 전입이 되는지, 지금 거제로 많이 전입이 되는 지역을 보면 창원시 1위, 2위는 통영시, 3위가 김해시, 4위가 진주시입니다. 그리고 거제시에서 타 지역으로 전출하는 지역은 창원시, 평택으로도 많이 가네요. 평택시, 3위가 통영시, 4위가 김해시입니다. 이렇게 어디에서 전입이 되고 전출이 되는지의 그 지역의 입주 물량도 함께 체크하면 좋습니다. 지역급지는 제일 비싼 아파트 있는 급지는 수월동하고 옥포동, 고현동입니다. 그 뒤는 양정동이고요. 아파트가 제일 비싼 건 이편한 세상 유로 스카이입니다. 그리고 유로 아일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가장 많이 떨어진 아파트 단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고가 대비 최근의 실거래가, 그렇게 해서 실거래가 변동률을 체크하는 기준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위가 아주동에 있는 거제 아주 현진 에버빌인데요. 3억 1,500, 15년도 1월에 13층이 최고가 찍었고 22년 12월에 1억 5천에 거래됐습니다. 8층이 1억 6,500에 1억 6,500이 그 정도 차이가 납니다. 52%나 차이가 나네요. 오늘은 거제의 실거래가 변동을 살펴보는 것보다는 거제에 있는 아파트 분위기, 대장의 분위기가 어떤지를 한번 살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거제 유로 아일랜드가 22년 7월에 입주를 했습니다. 지금 아직 1년도 되지 않았습니다. 1049세대가 입주를 했고요. 총 주차 비율은 1.26, 최고층은 34층입니다. 최근에 실거래가 한번 볼게요. 23년 3월 8일 날 3억 4,800, 3월 5일 3억 2,340, 거의 분양가 수준으로 거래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거제의 분위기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30평에서 38평까지 된 단지이고 가장 많은 세대수는 33평형 중에 뭐 A, B, C 타입이 되겠죠. 484세대, 이게 아마 B 타입인가 A 타입인가 모르겠는데 B 타입이라고 생각하면 나와 있는 매물 10개, 33평형에 나와 있는 매물은 지금 14개 많이 소진됐습니다.
전세수도 좀 많이 소진됐네요. 지금 33평형의 전세는 약 한 50개 조금 남짓합니다. 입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입지를 살펴보면 바다를 매립해서 만든 거예요. 거제 유로 아일랜드, 여기가 거제 유로 아일랜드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가 유로스카이. <clears throat> 아무래도 거제 유로 아일랜드가 먼저 입주장을 맡고 전세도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는 거 처리가 되고, 그러면서 유로스카이가 23년 11월에 입주를 하게 되면은 유로 아일랜드의 영향을 보고 전세가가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유로 아일랜드의 33평형을 보겠습니다. A타입, B타입, C타입이죠. 매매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저렴한 거는 101동, 101동에 4층 3억 2,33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4층. 좋은 동은 아니겠죠. 아무래도 이제 좋은 동이라 하면은 107동 이렇게 바다 조망 나오는 거, 106동 바다 조망, 105동은 조금 바다 조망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그래도 104동은 뭐 바다 조망보다는 조금 나오지만 이런 고가를 볼 수 있는 조망이 그래도 뭐 뻥 뚫린 조망이죠. 아니면 뭐 101동, 102동 이쪽은 저층일 경우에 한 5층, 6층까지는 정원 view가 나오고, 제가 작년에 아일랜드 다녀왔는데 캐리비안 베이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기 안에 놀이터에 물이 떨어지고 아마 거제에서 유일하게 지금 캐리비안 베이 같은 놀이시설이 설치되어 있는 곳입니다. 거제 아일랜드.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진행하는데 지금 분위기가 입주 물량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정부 정책과 심리가 얼어붙어서 거래 절벽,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고금리. 고금리다 보니까, 그리고 조선 경기가 살아나야 되는데 수주는 많이 했지만 아직까지 선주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다. 선주들이 들어오게 되면 아무래도 가족 단위가 들어온단 말이죠. 가족 단위가 들어와야지만 이 가격을 사는데, 중요한 건 전세가 너무 많고 고금리인데다가 매물은 너무 싸고 더 떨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실거주자들은 매수를 할 생각이 없는 거죠. 또한 투자자들은 프리미엄을 받고 매도 계획을 세웠는데 프리미엄은 지금 마이너스 P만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전세가는 34평이 살펴보겠습니다.
1억 5천에서 3억 2천, 1억 5천에서 전세가가 3억 2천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1억 5천은 살펴보면 선대출이 끼어 있을 겁니다. 통상적으로 한 1억 8천 정도가 기본 지금 최저가. 그리고 3억 2천은 자, 1억 8천에 내놓은 사람은 거리가 멀리 있는 수도권에 거주하는 분들이 관리는 안 되니까 나는 금리 감당이 안 되고 그냥 빨리 싸게라도 잔금 치르고 전세 맞추자라고 하는 분들은 1억 8천에 매물을 내놓은 거고, 3억 2천에 내놓은 분들은 이제 공실기법을 쓰는 거죠. 내가 대출을 받고 잔금 치르고 나는 싸게 전세를 맞추지 않는다. 그래서 3억 2천에 내놓고 6개월이든 8개월이든 1년이든 나는 공실로 간다 라는 생각으로 3억 2천에 내놓았을 겁니다. 아니면 107동, 106동, 105동의 고층에 바다 조망이 나오는, 나는 로얄동의 로얄층이기 때문에 RR 싸게 전세를 내놓지 않는다고 하는 분들은 이렇게 높게 전세를 내놓았을 겁니다. 많이 그래도 지금 전세나 매매가 많이 소진됐습니다. 이 정도면 뭐 싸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올해 11월에 유로스카이가 입주를 합니다. 유로스카이하고 유로아일랜드 자, 같은 대림입니다. 자, 참고적으로 오늘도 소장님하고 통화를 했기 때문에 소장님하고 통화한 내용을 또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은 대림이고 작년 7월에 입주를 했지만 중도금 대출을 11월이 만기였는데 연장을 했어요. 24년 2월까지. 그리고 또 연장을 했어요. 언제까지? 올해 4월까지. 왜냐? 지금 알다시피 고금리인데다가 너무 타이트하게 해버리면 전부 다 신용불량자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은행에서도 또 시행사, 시공사에서도 그런 기회를 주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로 아일랜드는 유로스카이랑 다른 점은 유로스카이는 이렇게 학교 부지가 있고요. 학교 부지가 있고 또 오픈 발코니가 있습니다. 오픈 발코니. 유로 아일랜드는 없지만 유로스카이는 오픈 발코니가 있고 B타입만 오픈 발코니가 유로스카이에 없습니다. 오픈 발코니 어떤 건지 아시죠? 그냥 밖에 나가서 이렇게 구경하면서 쉴 수 있는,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제, 그 다음에 그제 옆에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고현주공, 여기 이주는 거의 다 했습니다. 하지만 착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 인근에 있는 유로랜드가 지금 절고 있고 분위기가 안 좋고 분양해도 마피가 형성되어 있는데 고현주공이 착공이 돼서 사업이 진행이 되면 과연 성공한 분양이 될 것인가 고민을 아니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고금리, 그리고 원자재값 상승, 인건비 상승 이러다 보니까 쉽게 지금 착공을 못합니다. 관망을 하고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지켜보게 되면 기존의 조합원들은 공사가 늦게 시작이 되면 당연히 비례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비례율이 올라가게 된다는 것은 사업성이 떨어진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 고현주경 가지고 있는 투자자분들도 아름아름 또 가슴 저리하고 있을 겁니다. 결론은 이 사업이 성공하려면 빨리 사업이 진행이 되고 분양하는데 완판하는데 성공이 되고 피가 붙고 또 사업성이 좋아져야 되는데 이런 분위기가 안 되면 이거 가지고 있는 분들 힘들다라는 말씀을 또 덤으로 알려드립니다. 또한 거제하면 학원가 형성 잘 되어 있는 곳 거제자이, 거제자이에도 투자자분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자, 기존 아파트 구축이지만 거제자이의 매매를 보겠습니다. 2억 8천에서 3억 9천 이렇습니다. 왜? 여기 지금 새 아파트인 거제 아일랜드가 3억까지 매물이 나와 있다 보니 2억 8천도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신축을 선호하니까요. 하지만 여기는 아직 학교가 좀 애매하고 학원가 형성이 조금 애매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물론 여기에도 고현항 항만 재개발에서 원래 롯데가 쇼핑몰 여기에다가 하기로 했었지만 롯데가 팔았습니다. 그래서 삼정몰에서 얼마 전에 소장님께서 여기에 죄송합니다. 알람이 울려가지고 소장님께서 얼마 전에 여기에 회장님은 빨리 진행해라고 하지만 여기에 조사하러 온 직원이 삼정몰 하기 아직까지는, 왜냐하면 이게 성공하려면 입주민들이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들어와야 소비할 수 있는 기업은 이윤 추구. 창원에 치면 유니시티가 스타필드가 늦게 들어온 이유 또한 유니시티 가지고는 안 된다. 그래서 마산의 팔룡터널 지나서 양덕 2, 양덕 4가 형성이 되는 시점 기준으로 스타필드가 만들어지면 이윤 추구, 기업의 이윤 추구가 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또한 유로 스카이가 형성이 되고 또 다른 이런 빈 부지가, 다른 빈 부지가 오피스텔이든 다 들어왔을 때 그때 우리가 이렇게 짓게 되면은 수익이 되겠구나. 그때 아마 착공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제자이 또한 지금 2억 8천에서 3억 9천이다. 전세도 보겠습니다. 전세는 1억 8천에서 2억 4천입니다. 전세가도 엄청나게 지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전세 맞췄던 투자자분들이 역전세를 맞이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기존에 전세 맞췄던 거래를 보면 거의 예전에는 2억 6천에 맞췄단 말이에요. 2억 6천. 2억 6천에 맞췄는데 지금 2억 4천, 1억 8천이니까 기존의 임차인이 전세금을 돌려달라, 나간다. 아니면 난 이걸 빼서 아일랜드로 전세 들어갈 것이다. 그 정도로 지금 임차인들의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자분들이나 이걸 가지고 있는 분들은 내가 그러면 너가 나가지 마라. 그만큼 내가 떨어진 만큼 돈을 돌려줄게. 아니면 이자를 지불해 줄게. 이렇게 해서 임차인이 지금 임차인의 눈치를 집중히 보고 있는 상황이다. 거제뿐만 아니라 타 지역도 이런 분위기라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소장님하고 얘기 나눴던 것을 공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항상 이 품으로 또 그 지역을 봅니다. 이렇게 소장님들하고 얘기를 나눴을 때 오늘 인력들이 들어오긴 하는데 가족 단위가 아니라 한 명이 아니면 외국인이 들어와서 원룸 소형 아파트만 찾는다. 가족 단위 아파트 들어와야지만 아파트를 유입을 하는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선주분들은 렌탈을 하는 상황이니까 그때가 배에 뭔가 시작하는 느낌이다 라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투자자가 팔려고 한다. 팔고 대도시로 간다. 왜냐하면 분양가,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뭐 3억 2천 뭐 이러는데 전세가 1억 5천에서 3억 2천이지만 3억 2천은 절대 나가지는 않고, 그러면 약 개비 투자로 치면은 2억이라는 돈이 투입이 되다 보니까 이 돈이면 굳이 내가 그제에 이 돈을 투입해서 가져가야 되느냐, 기회비용 상실이다. 난 이거를 그냥 손절하고 아니면 내가 넣은 원금만 회수하고 팔고 수도권으로 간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2억이라는 돈이 물론 거제가 추후 오를 건 알겠지만 지금 당장은 2억이라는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힘들다. 그래서 매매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소장님 말씀인 즉슨 중곡동 소형아파트, 중곡동은 공시지가 1억 미만인 투자를 하기 위해 투자자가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산동 백산 소형아파트도 지금 투자자가 와서 구입을 하고 있다. 이유는 매매가 전세가 갭이 붙었다. 그런 이유를 오늘 통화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내년 초 24년 1월에 반도 유보라 232세대, 그리고 디클리브 한 1100세대 정도 약 그렇게 입주 예정인데, 자, 유로스카이는 올해 11월에 입주, 반도 유보라 디클리브는 24년 1월에 입주. 자, 그러면 스카이하고 반도 유보라하고 디클리브가 같이 겹치는 입주 시기입니다. 그러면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디클리브 반도 유보라에 살겠습니까? 스카이에 살겠습니까? 당연히 스카이죠. 그래서 스카이가 전세가 예를 들어서 2억 2천에 스타트를 한다 치면은 반도 유보라랑 디클리브는 전세가를 얼마나 시작해야 되겠습니까? 이런 고민에 지금 소장님 말씀인 즉슨 디클리브가 지금 아비규환이다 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디클리브 같은 경우에는 중도금 대출이 여러 은행으로 진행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스카이 같은 경우에는 뭐 경남은행 몇 군데 은행이 있지 않다 얘기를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아일랜드가 7월 1일 입주 시작했고 그때는 고정금리로 4%대 초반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개인마다 다 다르고 원래 11월까지 은행 중도금을 잔금으로 갈아타는 시기였는데 워낙 분위기가 안 좋다 보니까 2월까지 24년 2월까지 연장했고 또 4월까지 연장을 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21, 1월 11월 말일까지였다가 2월 말까지 했다가 4월 말까지 연장. 금리가 오르고 전국적으로 안 좋다 보니까 중도금도 연체를 하면, 이렇게 연체를 하게 되면은 모든 사람이 신용불량자가 되면 안 되니까 강단을 둔 거죠. 신용불량자가 되면 안 되니까. 그래서 대림은 같은 대림이니까 스카이도 내년 올해 11월이지만 중도금 대출 좀 기한을 연장해 주지 않을까, 같은 대림이니까 이런 소장님의 생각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장평포레나도 얘기를 잠깐 제가 질문을 했었는데요. 장평포레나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2년차가 지났죠. 2년차 지났는데 법인으로 가지고 있는 분들은 싸게 전세를 맞추지 않으려고 공실로 쭉 가다가 보니까 유로 아일랜드 입주장을 맞이하게 되고, 또 전세도 고가로 맞추지 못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데 아일랜드 때문에 매도도 하지 못하고, 그래서 법인은 종부세 내면서 관리비 내고 대출 이자 내고 정말 이 장평포레나 투자한 사람들 힘든 상황을 지금 경험하고 있다. 멘붕이다. 이런 상황을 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유로스카이를 살펴보면 좀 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유로스카이 확대해 보면 어디가 로얄동일까라고 또 생각을 아니할 수 없지 않습니까? 자, 208동, 207동, 206동, 205동 이렇게 로얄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유는 이렇게 바다 조망을 향하고 있고, 205동도 이쪽 남서향 말고 남동향인데 앞에 가리지 않는 호, 뭐 1호 라인, 2호 라인까지는 이 고층이면은 이렇게 바다 조망을 볼 수 있다. 이게 로얄동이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그 다음에 단지 내 조경을 보고 싶다. 아니면 추후에 학교가 생기게 되면 이 앞동이 또 학교 단지 내 상가도 있고, 여기 단지 또 이 안에 단지 내 상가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 6층 아래 있는 1층, 2층은 사생활 보호가 안 되니까 4층, 5층 정도, 4층, 5층, 6층 정도의 단지 조경을 볼 수 있는 이런 동도 나쁘지는 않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나와 있는 매물을 살펴보면 딱 보면 아실 겁니다. 아하, 로얄동은 마피가 거의 없다라는 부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유로스카이를 보면 205동, 205동 <clears throat> 저층이잖아요. 저층이 지금 마피 2000입니다. 그리고 202동도 저층이고, 204동, 204동은 로얄동이 아니죠. 205동. 자, 205동 또 저층. 그러니까 678, 678, 그럼 7동 나왔습니다. 저층이잖아요. 여기도 저층. 7동이 34층에 33층. 이게 호가 예를 들어서 이쪽 라인 남동보다 나는 아마 남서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마이너스 2000 나왔는데 남서일 거예요. 남동이면 P가 2000이 마이너스 P가 되지 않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208동 11층. 이 또한 마이너스 2000인데 208동 11층인데 여기에 남서향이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전화를 입품을 하기 전에, 현장을 가기 전에 이 마피가 어떤 거냐, 이렇게 마피가 정말 남동향이냐, 근데 여기 딱 적혀 있네요. 남서향이다. 이렇게 저는 보질 않았어요. 남서향 적혀 있네요. 이렇게 이해하셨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거제, 경남 거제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고요. 거제 입주 물량은 2017년, 18년만큼 이렇게 물량은 많지는 않아요. 물량이 없었습니다. 19년부터 22년, 23년까지 약 5년간 물량이 없었었어요. 물량이 없으면 원래는 거제가 좀 달려줘야 되는데 전국이 그러하듯 고금리, 부동산 정책, 그리고 세계적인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그리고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 또 혹시 2008년처럼 리먼 사태가 되지 않을까라는 거, 또한 내 물건을 누가 사냐면 뉴스 언론을 맹신하는 초보들이 내 물건을 사다 보니까 더 심리 위축, 그리고 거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조선 경기의 영향을 많이 받는 지역이다 보니까 이렇게 물량이 없어도 지금 미분양이 쌓여갖고 지금 계속 쌓이고 조금은 줄었습니다. 가격이 횡보하다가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24년도에 디클리브 반도 유보라 입주 물량이 또 대기하고 있고, 그렇게 물량은 많지는 않지만 추후에 금리가 하락을 하게 되고 선주들이 들어온다, 렌탈을 한다라는 분위기가 생기고 가족들이 유입이 되는 분위기가 생기게 되면 추후에 거제도 상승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단 내가 버틸 수 있느냐 버티지 못하느냐는 A4 용지에 10가지를 본인 스스로가 적어보세요. 내가 돈이 있느냐 없느냐, 대출을 하게 되면은 이자를 낼 수 있느냐 없느냐, 굳이 내가 대출을 받고 공실로 가면서 거제의 심리적인 공포에 여기에 투자를 해야 되느냐, 감당할 수 있느냐, 아니 난 괜찮아, 거제도에 그냥 세컨하우스 개념으로 여름 때 겨울 때 가서 쉴 수 있는 가족들 공간으로 나는 생각하고 올 때까지 기다린다. 부동산은 버틸 수가 없어요. 주식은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샀는데 뭐 8만 원에 샀다. 지금 4만 원이다.
주식은 손절 안 하고 가져갑니다. 근데 부동산은 손절을 하려고 해요. 그 기준은 경험의 또 차이도 있겠지만 늘 뉴스에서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하기 때문에 또 자기 옆에 있는 와이프, 남편 얘기하기 때문에, 그리고 고금리, 이자를 내야 되기 때문에 주식은 사놓고 이자 내는 건 아니지만 부동산은 사놓고 관리비도 내야 되고 대출 이자도 내야 되고 이러다 보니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식보다는 심리적인 위축과 심리 공포가 가미되다 보니까 올바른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고 손절을 하게 됩니다. 이 기준을 본인이 6개 이상이면 팔아야 되고, 아, 나는 괜찮아 라는 게 6개 이상이면 가져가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영상 닥치고현장TV 발품황제 영상을 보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하시고 도움이 되는 정보 앞으로도 쭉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